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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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훈이 몇 살이에요? 뭐라고? 4살? 도훈이 4살이에요. 무너진 여리고성. 도훈아, 제목이 뭐라고?
무너진 여리고성.
우와, 재밌겠다. 안 그래? 맞지?
응.
자, 넘겨볼까요? 열어보세요, 도훈아. 이 성경책에 어떤 말씀이 적혀져 있을까요? 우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보아라, 내가 여리고를 너에게 주겠다. 여리고의 왕과 그 모든 군인들도 너에게 줄 것이니 하루에 한 번씩, 몇 번씩?
한 번만.
여리고성을 너의 군대와 그 일을 6일 동안, 며칠 동안?
6일 동안
하여라. 함께 행군하며 돌래. 여리고성을 정복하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어. 여호수아는 어떻게 했어? 순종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봐봐, 손 움직여볼까? 아멘.
야!
우와, 손이 아주 잘 움직여요.
이것도 해볼까?
이거는 다음 장면이에요. 넘겨볼까, 그러면? 그래.
우.
우. 다음 장면 넘겨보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여호수아는 다음날 백성들을 모은 뒤 외쳤어요.
이거, 이거.
이게 누구예요, 도훈아?
백성들.
백성들이죠. 모두 함께 여리고성을 같이 정복합시다. 하나님은 우리와 누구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거 봐, 여호수아 손이 이렇게 움직이지? Follow me, follow me 이러고 있어요. 여호와의 언약궤를 나르시오. 무기를 든 군인들이 어딨어? 무기를 든 군인들.
여기.
여기도 있지만 앞에도 있죠? 여기도 있어요. 맞죠? 그리고 나팔을 든 제사장들이 어딨어요?
여기.
이게 뭐라고요? 뿌뿌 소리가 나는 나팔이에요.
이거 과자인데?
이거 과자처럼 생겼어?
과자인데?
누나가 귀엽게 만들어서 그래.
이건 과자야.
그래? 그 뒤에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들었대. 언약궤가 어딨어?
물려줘.
<laughs> 내려놓고 내 친구 뽀로로는 여기서 기다린대. 잠깐만 기다려. 알겠지? 언약궤는 어디 있어요, 도훈아?
여기.
아, 여기 있어요. 그 뒤에 무기를 든 군인들이 또 있대. 어디 있어요?
여기.
아이고, 잘했어요. 이렇게 며칠 동안 행진한다고?
6일. 6일 동안 행진하고 7일 동안에 큰 소리를 외치면서 도는 거예요. 다음 장 넘겨볼게요.
우와.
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6일 동안 하며 7일째 되는 날에는 7바퀴를 돌래. 7일째 도는 날 몇 바퀴 돌라고? 7바퀴나 돌래. 이거 읽어볼까?
응.
1, 2, 3, 5, 4, 5, 6.
2, 4, 5, 6.
이게 뭐라고? 이건 뭐야?
해님.
이거는
자님.
해님, 달님이 있는데 이거는 뭐야? 하루 동안이에요. 맞죠? 이거를 6일 동안 반복하는 거예요. 하지만 6일 동안은 소리를 내지 말고 마지막 날 제사장이 나팔을 불면 크게 고함을 치래요. 그러면 성이 무너질 거야. 도훈아, 생각해봐. 이 성이 단단한 성이잖아. 근데 도훈이가 야 소리를 외치니까 이게 다 무너졌대. 말이 돼?
응.
말이 돼?
응.
이 시멘트 똑 딱딱한 벽돌이 무너진대. 가루가 되어서. 말이 안 되는 얘기야. 근데 하나님은 가능하게 하셨어요. 다음 장 넘겨볼까요?
네.
네. 이야, 이건 뭐예요, 도훈아?
멋진 성이요.
멋진 성이에요.
네.
여호수아 군대는 순종하였고 7일째 되는 날 제사장이 아직 무너지면 안 돼. 나팔을 불자 크게 고함을 쳤어요. 도훈이가 소리쳐봐. <laughs> 무너뜨리자. 이야, 여기도 무너져. 잡아봐. 여기도 잡아봐. 잡아봐. 여기도 잡아봐. 잡아봐. 와르르 우르르 쾅 쾅. 와, 우리가 승리했다. 도훈아 좋아해봐.
와.
우와, 승리했어요.
우와.
7일째 되던 날 여리고성은 무너졌어요. 하나님한테 감사하는 마음으로 백성들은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했어. 이거 봐, 이 사람들이 누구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하고 있네. Thank you. 도훈아 사랑해요 해봐.
사랑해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끝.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